이거는 지금 어려운 건 아닌데 지금 너가 계산을 쓰는 그 방식 때문에 계산식으로 계속 나오는 것 같아. 마이너스 3분의 1 x 더하기 2분의 1. 0.25는 분수로 고치면 뭐지?
4분의 1.
자, 이거 간단하게 정리해가지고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AB를 그러면은 동류항끼리니까 x는 x끼리 상수항 상수항끼리 할 수 있지.
네.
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랑 4분의 1 계산하면 일단 통분해봐. 마이너스 12분의 4x 맞지?
12. 네.
플러스 12분의 3x 맞니?
네.
분의 5 빼기 10분의 2 됐어.
네.
이렇게 그냥 계산해보자.
네.
그럼 뭐야?
마이너스 12분의 1x 플러스 10분의 3.
플러스 10분의 3이지?
네.
끝났네.
네.
그러면은 마이너스 12분의 1 곱하기, 왜냐면 이거 나는 지금 AB를 구하는 거니까 12분의 1 곱하기 10분의 3 됐니? 이렇게?
네.
약분 때리면
어? 40분의 1.
너는 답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?
곱하라길래 통분해봤어요.
통분했다고? 아, 곱하기야.
네.
이해됐지 지금? 계산이 너 노트북 봐. 자, 이렇게 쓰면 이제 틀리기 쉬워. 왜?
네.
못 알아보겠거든. 너 최대한 요 정도 느낌 나겠어?
네.
이쁘게 쓰라는 게 아니야. 깔끔하게 알아볼 수 있게 쓰라는 거야.
네.
어.